안녕하세요. 지오스토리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큰 결심을 했어요. 저희가 계획한 결심을 이제 실행하고자 어디를 좀 가려고 합니다. 저희 브이로그 영상 찍을 거고요. 그럼 가보시죠. 아스야, 갔다 올게. 안녕. 가시죠.
어디 가시나요?
네, 지금 저희는 이제 강화도로 들어왔고, 지금 또 강화도에서 더 들어가서 석모도라는 곳에 가고 있습니다.
지금 우리가 장박을 하러 가잖아?
장박 계약을 하러 가지.
근데 우리가 장박이 처음이고 이 장박 처음인 곳에 강아지 사이트가 있는 공간인 오토 캠핑장은 우리 집에서 제일 가까운 게 지금 석모리란 말이야. 그럼 여기 우리가 지금 가고 있는 캠핑장은
네.
장박이 기간이 11월부터 2월까지야. 그러면 1, 4, 11, 12, 1, 2 하면 4개월인데 4개월을 매주마다 온다라는 게 우리가 장박이 처음이기 때문에 조금 쉽지 않을 것 같아.
4개월. 네. 네. 일단은 오빠 생각은 이래요. 그냥 뭐 4개월 뭐 사실 마음만 먹으면 올 수가 있는데, 일단은 진짜 추워요, 겨울에. 그리고 겨울에 정말 춥기 때문에 특히 이제 남자들은 다 알겠지만 1, 2월 달에 보통 이제 군대에서 이제 혹한기 훈련을 간단 말이에요. 겨울에 하는 훈련을 혹한기 훈련이라고 하는데 정말 힘들거든. 추위와의 싸움밖에 없어. 근데
그때는 혹한기 훈련이 보통 몇 월에 가는데?
1월달, 2월달 그 제일 추운 때에 하는 가장 혹한의 그 가장 추운 그 계절에 하는 걸 그 훈련을 혹한기 훈련이라고 하는데,
아, 1, 2월 달에. 아,
그래서 오빠 생각에는 그게 1, 2월 달에는 지금 우리가 지금 아직 캠린이고 초보 캠퍼인데 1, 2월 달에 우리가 그 추운 겨울을 캠핑을 과연 강아지들과, 왜냐면 또 우리 메리 크리스마스가 단모종이잖아.
그치, 엄청 추위 많지.
그래서 추위를 많이 타잖아. 더위도 많이 타지만.
응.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좀 뭐 더 많이 힘들어하지 않을까. 그래서 오빠 개인적으로는 10월 달, 11월 달 이렇게 11월, 12월 이렇게 두 달만 먼저 우리가 해보고.
어, 나는 그게 좀 더 마음이 놓여.
어. 아, 그래?
어,
여보도 그렇게 생각해? 동의해?
두 달만 먼저 해보고, 그러니까 12월 초쯤 만약에 더 연장을 해야 될 것 같으면 사장님이랑 의논해서 빈자리를 하거나 아니면 한, 어, 그냥 12월 말일까지 하거나 약간 그때 결정을 할 수 있게끔 사전 얘기를 해놓고 그냥 일단은 두 달만 좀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어. 응? 그래. 그렇게 합시다. 그 오빠, 그냥 오빠 진짜 솔직하게 얘기해서 1, 2월 달 나는 아직은 할 자신 없어.
좋았어. 그러니까 나도 자신이 없어.
그러니까 여보는 솔직히 안 겪어봐서 모르잖아.
그렇지.
그래서 4개월, 처음에 여보가 4개월을 생각했던 거고. 근데 오빠는 <laughs> 1, 2월 달에 밖에서 막 자고, 이거는 사실 쉽지 않은 일이야.
아, 진짜? 그렇지.
어. 그래서 11월, 12월 달만 일단은 해보고, 우리가 좀 더 나중에 장비도 더 진짜 그런 뭐야 동계 장비들, 뭐 예를 들어 난로라든지 이런 장비들이 더 좀 잘 갖춰지면 갖춰지고, 어,
그러니까 나중에는 그렇지. 가을부터 쭉 12월까지 장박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
그것도 뭐 나쁘진 않지.
9, 10, 11, 12, 4개월을 한다거나 아니면 여름 막바지부터 여름 캠핑 쫙 하면서 해도 될 것 같아.
그죠.
근데 여름자리에선 한번 자리가 일어나는 게 좋긴 하지. 냄새나고 이러니까. 텐트를 좀 말리고.
너무 예쁜데?
오케이. 오케이. 두 달. 결정!
<laughs> 자, 지금 석모도로 가고 있습니다.
제일 인기가 많은 사이트야. 와, 꽉 찼어. 도착했습니다.
도착했습니다.
라이더, 라이더, 라이더.
자, 일단 저희는 11월, 12월 달 이렇게 2달 동안 장박을 하기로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계약서를 작성하러 갈 겁니다. 사장님, 저만 나오게 해서 이렇게 찍어도 될까요? 네. 꽉 찼네요, 진짜. 와, 날씨도 딱 좋고.
오늘, 예, 이분들 나가실 거고 또 들어오실 거라 <laughs> 오늘은 주말에는 좀
아, 그죠.
우와, 우와.
복잡해요.
아, 그렇구나.
음,
저희 저 사이트로 <gasps> 엄청 많이 오셨다. 저기는 인원도.
동호회래요.
아,
같은 견종 키우는 동호회.
아, 진짜요?
그렇게 해서 뭐 사이트를
보더콜리다, 지금 보니까.
보도
그래서 그냥 저희는 저기가 제일 나을 것 같아서.
저기가
네.
예.
예, 저기 11월 달에 예약되어 있는 분한테 얘기해서 옆으로 옮겼어요. 만약에 장박
아, 진짜요?
아,
들어오면 어쩔 수 없다.
네네네.
그렇게 해가지고 옮겨놨거든요.
네.
네.
아유, 금토 1위죠.
금토?
일요일 날 나가는 걸로.
네네, 일요일날
아, 네네네.
예, 예, 예.
가는 걸로. 예.
겨울에는 보통 다 그렇게 하니까.
예.
네네.
그럼 기간은
2월 말까지.
무조건 2월 말까지 해야 되는 거 아니죠?
아니요. 한 달만 해도 되고요.
아, 그래요?
어, 네.
길게도 하셔도 되고. 네.
저희 그래서 강아지들이 단모종이라 일단은 11월, 12월 이렇게만 해보려고.
음, 두 달만?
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거 고칠 게 있어가지고요.
예. 아, 그러면,
왜냐면 크리스마스 이거 추가 요금 받는데 이거 빼고, 이것도 빼야 되고, 이거
응.
아,
방문객 이것도 <laughs> 수정을 해야 되고 해가지고 이게 작년 거라 텐트를 11월 1일 날 치실 거잖아요.
아, 예. 네네네.
네.
네네네네.
예, 그때 이걸 제가 계약서를 따로 받을게요.
그러시죠. 네네,
아, 네.
예, 그게 좋을 것 같고, 그날 이체도 받을게요.
알겠습니다. 네. 아, 바로?
네, 그게 좋을 것 같아.
아, 네, 네,
아, 네.
예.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그럼 저 자리는 예약을 안 받을
네.
네네.
것, 다 막아놨어요.
아, 네.
2월 말까지.
어,
아, 여기는 장박한다 그러면 다 할 것 같아요. 근데,
응, 응.
맞아요.
예.
응.
일단 막아놨어. 응.
너무 좋아서. 오는데도 너무 좋아가지고.
잘 됐다.
일요일 날 손님들 나가는 시간에 맞춰갖고
네네네.
네.
들어오셔가지고 텐트 치고 그때 계약하고 이체 받고 다 할게요.
오후에 와서.
네,
알겠습니다.
예, 예.
알겠습니다.
네.
두 달.
<laughs> 네.
알겠습니다.
두 달로 제가 일단 계약서 써놓을게요.
네.
만약에 혹시나 저희가 하다가 2월까지 해야겠다 하면 한 최대한 한 달 전이나 뭐 좀 일찍 네,
연장하려면 예, 그렇게 연락
네.
말씀을 드릴게요.
안 들어올 것 같아.
아,
아, 예.
<laughs>
네.
<laughs> 네.
일단 저희도 뭐 여기 뭐 돼 있는데 나가고 이 자리 하지만 딴 자리도 비어 있으니까 그렇게 받아야지.
네.
아, 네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가세요.
예.
네.
자, 우리 장박을 성공했습니다. 이제 장박 예약했고요. 이제 계약은 이제 그냥 사장님께서 장박하는 날 계약하고 이제 다 하는 걸로 결정이 났습니다. 이제 우리는 이제 장박 준비를 열심히 하면 될 것 같아요.
응.
네. 한 바퀴 둘러보고 가자, 여기 동네.
Someday I'll find home. The picture in my mind, a place where I can go, and you'll be always mine. Always mine. Ooh, always mine. Ooh. Jealous love has passed, like the seasons do. I can see the sun. I think I'm falling in love with you. You're always mine. Ooh, you're always mine. Ooh. I hold my breath, no give and take. I could never walk away. The giving ground, no back and forth. I promise you I'm always yours, and you're always mine. Ooh.
Sometimes love is brief. Sometimes love takes time. Like the old oak tree, the two of us will rise. The two of us will rise. You're always mine. Ooh, you're always mine. Ooh. I hold my breath, no give and take. I could never walk away. The giving ground, no back and forth. I promise you I'm always yours, and you're always mine. Ooh.